자, 내일인데요. 이걸 과연 100% 신건이 낙찰이 될지 한번 보고 좋은 예일 것 같아서 실전 공부도 한번 해봅니다. 사건번호 2024타경7552 경기도 광주시 도촌면 땅입니다. 경매 좀 안 나는 분들은 이 물건 열어보고 1초 만에 덮을 거예요. 왜? 여기 388번지에 선순위 가등기가 딱 버티고 있거든요. 이거 낙찰받았다가 가등기권자가 내 땅 내놔 하고 법등기 치면 낙찰자는 소유권 뺏깁니다. 법원에 낸 돈 못 돌려받아요. 그냥 생돈 날리는 겁니다. 우선 이 물건은 한 덩어리가 아니라 총 3필지입니다. 산 63에 3, 산 64에 4, 388. 여기서 폭탄은 딱 하나, 388번지 중간에 껴있는 건데 등기부에 전에 보니까 국유지를 이 소유자가 가지고 온 겁니다. 나머지 두 필지는 괜찮아요. 여기서 문건 처리 내역을 한번 볼까요? 법원이 가등기권자한테 돈 받을 거 있으면 신고해라 하고 통지서를 보냈는데, 근데 아직 배당 요구했다는 명확한 기록이 안 보입니다. 그럼 우리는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388번지는 가등기권자가 가져가겠구나, 뺏기겠구나 라고 가정하고 최악의 시나리오를 짜야 합니다. 일반인은 땅 뺏기면 망한다고 생각하지만 선수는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봅니다. 제가 직접 계산한 표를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 세 필지 전체를 약 7억 7천만 원이든 8억이든 낙찰을 받는다고 칩시다. 그런데 가등기권자가 388번지 135평을 뺏어갔어요. 그럼 내 손에 뭐가 남죠? 산 63의 3번지와 산 64의 4번지 합쳐서 약 1355평이 남습니다. 그럼 계산해 봅시다. 내가 쓴 돈이 7억 7천만 원 나누기 남은 땅 1355평, 그럼 평당 56만 8천원 나옵니다. 제2외곽순환도로 도축 IC가 열려 있습니다. 광주에 야적장으로 사용하거나 공장 창고 질 때 이 대로변에서 가까운 임야가 평당 56만원. 여러분, 매매가 시세를 보시면 이 전 소유자가 이 밑에 있던 거랑 다 팔렸죠. 이거랑 샀던 가격이랑 비슷하고 비교를 해봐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입니다. 이 중간에 필지 하나 떼어줘도 본 나머지 땅들을 워낙 싸게 샀기 때문에 이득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렇게 한번 잡아보는 거죠. 토지 매입 가격이 8억을 잡고 토목 건축비 8억 잡고 16억에서 18억을 잡습니다. 그럼 내가 보수적으로 1355평이니까 평당 230에서 250만원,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도 30억이 넘잖아요. 그럼 여기서 10억 이상이 남을 거예요. 이렇게 봅니다, 저는. 그리고 388번지 중간에 자리 잡고 있는데 이 필지를 뺏기면 땅이 중간에 잘립니다. 소매점을 어떻게 지어요? 맞습니다. 그게 핵심이죠. 이쪽으로 진입로를 보시면 6m를 열어놨어요. 허가를 내서 이 경계선 안쪽으로 토목을 보강토 옹벽 처리하면 이 부지 안에 이렇게 60평 두 동을 앉혀서 마당을 크게 쓰는 거죠. 지금 선하지 여기에는 건물이 좀 힘들 거예요. 기존에 밑에 허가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시민을 보면 힘들겠죠. 그리고 요 산 88번지 잡은 사람이 잡아놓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협상을 해봐야죠. 아니면 제가 이분한테 땅을 팔든지, 아니면 그걸 사오든지, 아니면 내가 이 땅 자체만 개발을 하든지. 낙찰 금액이 괜찮아서 충분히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이 정도의 받아도. 주변 보세요. 다 공장이에요. 그리고 여기 356의 12번지 같은 거 보세요. 이렇게 법면이 많은데 이거 제대로 제값 받고 팔리겠어요? 약 한 400평 정도를 법면으로 못 씁니다. 이거는 여기 낙찰자하고 어차피 협의해서 다 날려야 제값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기존에 신고, 허가권이 살아있으면 기존 토목사무실이든 설계사무실이든 수소문하면 바로 해결될 겁니다. 자, 땅을 볼 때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하는지 한번 봤어요. 정리해보면 사건번호 2024 타경 7552 산 88번지 가등기 무섭잖아요. 하지만 그거 떼어주고도 남는지 계산기를 두드려 본 사람에게는 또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공장, 창고, 야적장 같은 데는 금액을 보시고 선하지 그런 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밑에 다 팔렸잖아요, 공장들. 대부분의 사람들은 등기부에 빨간 줄만 보고 도망갈 때 남들이 못 보는 그 평당 단가의 비밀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 가등기에 중간 필지를 빼앗겨서 땅도 반쪽알이 나고 고압선 밑이라 그곳에 건물도 못 앉히고 이 땅 과연 내일 낙찰이 될지, 꾼들이 덤빌지, 아니면 계속 유찰이 될지, 제가 보기에는 누군가는 가져갈 거라고 봅니다.